나는 개똥벌레.
그냥 없지 않나?
유패 업
아니 우린 패밀리 방 오늘 찍을 영상 모자이크 만티코어 덱이다.
육아 라고 이에 사이버 다크 암드드래.
모자이크 만티코어의 새로운 길을 개척해주도록 하지. 좋아 가위가위보다 가위가위보.
오케이. 와가생후
로 갈아보고 싶은 페이지만 넘기도록 하도록 하지.
용마 주문의 항아리를 발동하도록 하자.
나오는 것도 참 용모하구나. 레벨 3, 레벨 5 시작 소생이라니. 정상적인 사람은 여기선 죽은 자의 소생을 가지고 있지만 너라면 다르겠지.
그렇다.
한심.
하긴 뭐 거기서 뭘 바라면 그게 그거일 뿐이지.
꿀띠.
도로! 음, 하단장의 세트. 그리고 이것은 폰을 종료하도록 하지. 아, 이거까지 발동됐다.
음, 그럼 맞아. 지한테 어, 황금계를 발동, 황금계 효과로 어, 꺼져.
리비데드랑 성창이.
잡히면 곤란해. 나가.
어차피 패로 돌아온단 말이야.
그리고 턴을 종료하도록.
흠, 내 필드가 아무것도 없는데 때리지 못하다니 겁쟁이일 뿐이로구나.
뒤에는 많지.
흠, 패주년 내 필드를 버리는 것은 하단으로 특수 소환. 그리고 크로스 소울을 발동. 내 필드에 있는 하단을과 네 필드에 있는 몬스터를 릴리즈하는 것으로 이대요 모자이크 만티코어를 소환. 모자이크 만티코어는 다음 standby phase에 이 카드가 릴리즈한 몬스터 두 마리를 특성시킬 수가 있지.
오.
그리고 이 턴 battle phase는 진행할 수가 없다.
띵동. 띵동.
엔드다! 그리고 또한 하던 드래곤을 필드의 효과는 효과로 파괴되지 않는다.
에돈. 어허. 사이버 드래곤.
사이버 드래곤.
저 웃지만 말고 지원을 해.
냐.
흠.
어리석은 매장. 어리석은 매장의 효과로.
흠.
참 이 덱 곤란하네. <laughs> 참 귀찮은 덱이네 이거.
걱정 말건 나도 그렇다. 나도 하는 게 똑같아서 뭐라 할 말이 없다.
몰라 게일도 그렇지만.
좋아, 다음 턴에 릴리즈할 몬스터만 뽑으면 된다.
에, 킬 뽑아야지.
어.
에이지 효과. 에이지 효과로 가면용을 납쳐.
어, 잠깐만 이러면은 얘 효과 발동을 못 할 텐데. 묘지에서 가능한 자신 필드의 특성하니까 가능한 만큼이 그냥 가능한이네.
예?
소환을 못해.
야 가면용 몇이지?
2800이요.
세네. 에이지 효과 발동.
1100개
1100개.
흠, 도로 나카나카 이 효과였다. standby phase 만티코는 원래 효과를 발동하지만 니놈의 가면용을 뺏는 바람에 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지. 복수는 나의 것이다.
에이지 효과.
엔드다. 안돼 만티코어 효과 쓰는 거 보고 싶었는데.
사이버 다크 혼을 소환.
아콘.
혼의 효과로 음, 이 짓을 곧 해야 될 것.
뭐길래? 설마 키메라테크 포트리스 드래곤이라든지
그니까.
키메라테크 포트리스 드래곤이라든지 공격력은 이길 수 있겠지.
없어. 일단 battle phase.
아!
2 体のモンスターで
신소환.
엑시즈?
オーバーレイネットワークを構築。
히히히 히히히 아 몬스터를 표적할 수 있는 사이버 키를 가져오다니.
효과 발동. 소재를 하나 제거. 엑스트라는 이렇게 쓰는 거야.
드로우. 음 그렇다면 만티코어로 가증스러운 엑시즈 몬스터를 파괴하겠다. Turn end 하도록 하지.
마련의 턴 드로우. 어.
이 만티코는 효과로 파괴되지 않는다. 오직 전투로만 파괴해야 할 터.
이 새끼들 다 무덱이야.
너 이제 가져와야 되지 않냐?
어차피 패로 들어가도 뭐 쓸 게 없어.
아 공격패냐? 그럼 계속 두고 있어라.
Turn end.
드로우 다지. 음. 트레이드의 발동. 페이지는 모자이크 만티코어를 버리는 것으로 카드 두 장을 드로우.
덕자. 다들 카드 뽑고 싶지.
그리고 카드 한 장에서 만티코어로 어택하겠다. 엔드다.
드로우. 어. 일목의 드로우를 엣지를
응? 묘지로만 가고. 음, 엣지를 여기서 소환한다는데 아무것도 방법이 없을 터.
시사 소세.
시샤 소세? 설마 레벨 4짜리 두 마리하고 엑시즈 할 생각은 아니겠지. 더 좋은 설마!
겔보드라의 몬스터니까 라이프를 3천을 뺀다.
메이드와의 효과는 뭐지?
페이사를
설마 사카!
너에게 보여주도록 하지. 사이버류의 파워 본드.
マジックカードパワーボンド発動。パワーボンド。
사이버 다크 혼 엣지 키를 묘지로 보내고 융합 소환을 실행한다.
フィールドのサイバー ダークキーサイバーダークホーンサイバーダークエッジを融合。サイバーダークドラゴン召 喚。
사이버 다크 드래곤의 효과 파워 본드로 2000이 된다.
왜 두 배가 되는데 그거밖에 안 되는 건데? 하하하.
그리고 사이버 다크 드래곤의 효과로 퀘이사를
그럼 공격이 6천이다 이 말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700?
오, 強いね.
수요이네.
이 새끼 사이버 다크 드래곤으로 공격해. 아이 개씨. 아이 씨발 거.
사라져라 유세이.
하지만 나 제2의 수단이 발동된다.
어?
퀘이사의 효과다.
케이사의 효과가
필드에서 필드에서 벗어났을 때.
안면 표시 이 카드가 필드에서 벗어났을 때 발동할 수 있...
奴を呼ぶ気か。クリアマインド。チューニング。集いし夢の結晶が新たな進化の扉を開く。光さす道となれ。アクセルシンクロ。消えた。将来せよ。シューティングスタードラゴン。
슈팅 스타라고 갑자기 슈팅 스타
유세이! <laughs> 믿고 있었다고!
갑자기 여기서 슈팅 스타가 나온다고
스타 드래곤 어떻게 아, 개새끼.
어떻게 해야 되지? 도로!
어이 꿈이나 뽑으라고.
이놈의 효과는 뭐지?
돌아가면 도망가면 못 돌아와요.
아, 난 여기서 더 이상 할 것이 없단 말인가. 라이프로 버티겠다. 엔드다. 왜 이래? 아, 이 아까 천공가자.
사이버 다크원, 사이버 다크 렌즈, 사이버 다크키를 덱으로 돌리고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무슨 소리야?
사이버 다크 드래곤, 다크 드래곤의 효과 케이사를 장착.
그럼 공격력이 지금 5천 이란 말인가? 아 이건 공격이 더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해봐야겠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5600.
와, 리빙 데드가 부르는 소리.
어, 근데 그래도 500 데미지 죽네.
이. 와 믿고 있었다고 케이사.
오다 없던 오벨리스크였는데.
암드 드래곤 레벨 10을 패 잡고 이겼다고. <laughs> 게임이냐 이게.
정말 미쳐버린 게임인 것 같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
잠깐! 구독 눌러주 있어 구독 눌러주 있어 구독 눌러주 있어 구독 눌러주 있어..